말하지 말라고. 왜 자꾸 말하지 말라고. 아니, 물건을 받은 게 아니라니까요. 물건 받은 게 아니고 그 건강을 받은 거예요. 건강. 어제 일하면서 진짜 안 좋은 게 있었는데 그게 회복이 돼버렸어요. 아, 내 깜짝 놀랐다 진짜. 아, 제가 계란입니다. 계란 이유가 그 쇼츠를 계란으로 깨는 거를 찍었거든요. 그거 보지만은 저거 계란이라 그래요. 동님이. 동님 저거 계란이에요. 계란. <clears throat> 건강에 뭐 다 안 해야 돼요? 아, 얘기 안 할게 그러면. 어, 얘기 안 할게. 그냥 혼자 알고 있을게요. 어, 혼자 알고 있을게. 얘기 안 할게. 아무튼 얘기 안 할게. 얘기 안 할게요. 코브리야? 응, 코브리에 계란에 난리 났다 이거. 응? 그럼 방제 바꿔야 되겠다 그만. 어서 봐요. 방제 바꿔야 된다 이거. 이래 하면 안 된다. 하고 싶은 말. 아, 방제 바꿨다. 근데 한 번만 더 놔줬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목입니다, 목. 이게 제가 한, 보자. 한 이십 년 가까이 아파 죽겠어요, 목이. 아. 아니요, 아니요. 그런 꿈이 아니에요, 유통님. 조상님, 그런, 근데 그분이 조상인지도 모르고, 조상 주신 것 같아요. 어, 어, 뭐 물건을 받은 것도 아니고, 저도 로또를 살라 했는데, 그런 꿈이 아니에요. 어, 그런 꿈이 아니라. 뭐 개꿈인 것 같긴 한데, 그 개꿈일 수도 없고, 어, 여튼 엄청 좋은 거 꿈 꿨어요. 야, 진짜, 살다가 이런 꿈을 꾸나 싶더라, 진짜. 근데 그분이 말씀드리지만 조상, 조상님들도 몰라요. 느낌이 조상님 같아갖고, 어. 조상님 한 거지. 근데 한 번 더 나올 것 같아요. 내 생각에 한 번 더 나올 것 같아. 아, 뭐가, 아, 목 아파, 이게. 그냥 그래가지고, 뭐, 아, 뭐, 욕하나. 생각도 안 아. 아, 아. 이게 뭐라고요? 아, 꿈 얘기하고 싶어 죽겠는데, 지금. 니 하루 종일 참았, 꿈 얘기 하려고. 아니, 꿈 얘기를 하루 종일 참았다니까, 진짜로. 아, 하고 싶어 죽겠다, 꿈. 어, 정말로 꿈 얘기하고 싶어 죽겠어. 하고 싶어 죽겠는데. 아, 못하게, 자꾸 못하게 하시네. 아, 별거 아닌데. 진짜 별거 아닌데. 아, 진짜 별거 아닌데. 정말 별거 아닌 건데.
네. 하지만 하시는 못하겠다. 에이, 방송 재미없어졌어, 갑자기. 에이. 얘기하려고 해도 못하게 하셔갖고, 방송이 재미없어졌습니다. 갑자기 재미없어졌다. 원래 재미없었지만, 더 재미없어졌다. 아이. <clears throat> 아, 국물 좋다, 이거. 응, 어떤 국물 좋네. 아, 어떻게 뭐 약 먹듯이 먹고 있어. 아, 다들 나가셨나? 아, 나 꿈 얘기 하고 싶어 죽겠는데. 아, 다들 왜 못하게 하노? 하라 해놓고. 하라 해놓고 못하게 하면 진짜 그거 진짜 힘든데. 왜 못하게 하십니까? 아, 짠 한잔 합시다. 아, 나 해야 되겠어. 아, 나 해야 되겠다. 안 되겠다. 나 해야 되겠어. <clears throat> 그냥 해야 되겠어. 어, 나 그냥 할게요. 조상님, 제목 바꾸자. 꿈에 대한 꿈, 점, 점, 점. 조상님이 꿈에 당점점. 해야 되겠다. 나 해야 되겠어. 내 방송 하고 싶으면 해야 되겠어. 아, 뭔 일에서 나면요. 저 뭐고, 저 일하다가 조금 다쳤어요. 사실. 다쳤어. 어, 다쳐갖고, 아, 씨.
아프더라고. 그전에도 제가 팔을 있잖아요. 이, 거짓말 아니고 진짜 이까지밖에 이거 아, 아 이렇게 했거든요. 아, 정말로. 이까지만 아, 아 이렇게 했거든. 그 다현이까지 가고 나서 그때 혼자 자는 잠을 잘못 잔 것 같아요. 어, 잠을 잘못 잤었는데 팔을 진짜 여기까지만 올렸는데도 아프더라고요. 막, 아, 막 이렇게 했거든. 며칠 동안 계속 가다가 <clears throat> 병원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계속 했습니다. 가다가 어제죠, 어제. 예. 어제 그 지나가는데 그 누구야? 그 용산, 용산 지하도 쪽에 그 사거리가 있거든요. 사진 찍어놨는데 영분이 보시면 아실 거라. 내 사진 찍어놨거든요. 잠깐만, 이 사진 올릴 수 있나? 예, 올릴 수 있겠네, 사진. 어, 미디어 사진. 어, 아씨, 이거 빼야 되네. 잠깐만, 이거 빼야 되겠다. 내가 올려볼게요. 올려, 올려볼게요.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어, 잠깐만 있어봐. 어. 어, 어서와. 네, 보이십니까? 어제 제가 잠깐 삐끗했는데 어디냐면은 지금 빨간색 보이시죠? 빨간색 신호등. 오늘 아침에 가는 길에 또 있어서 찍었거든요. 여기 직진 신호를 받았는데 비도 오고 그래갖고 천천히 갔거든. 천천히. 천천히 가는데 저 뭐고 그 웬 애가 자전거를 타고 무단횡단을 하는 거래요. 와, 놀래가지고 그 배가 천천히 갔거든. 다리를 쭉 뻗어갖고 있잖아. 천천히 갔거든요. 천천히 갔는데 아가 무단횡단을 하는 기라. 그 놀래가 자전거 무단횡단을 놀래갖고 저도 모르게 브레이크를 잡고 살짝 돌렸어요. 돌렸는데 발이 찍혔거든요. 어, 발이 찍혀 피가 철철 났어. 팔 찍히고 넘어가면서 오토바이는 그 뭐 백밀러 조금 옆에, 백밀러 옆에 있잖아요. 그거 조금 끌, 끓키고 저도 모르게 팔을 이렇게 디뎠거든요. 다리도 조금 이렇게 접질리고 팔을 이렇게 됐는데 또 보여드릴게요. 어, 이거 빼고 고쳤으니까 빼고 한 개 더 보여드릴게요. 어. 식사 중이신 분은 안 보셔도 됩니다. 어. 어, 피 철철하는 모습입니다. 이게 합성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식사 중이신 분들은 보지 마세요. 이게 피가 계속 났어. 내가 발로 접질리고 아파 뒤진 줄 알았어, 진짜로. 와, 이 차에 저 뭐고 오토바이 안에 저 안에 저게 있었어.
그 교회, 교인들이 준 그 물티슈가 하나 있었거든요. 그거를 닦아냈거든. 피가 철철 나더라고. 지혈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걸로 좀 묶어가 지혈을 했었거든요, 어제. 어, 지혈을 했었어, 어제. 지혈을 하고, 어제 또 쿠팡 저기 미션이라가, 미션이기도 하고, 그게 두 개가 실려가 있었어요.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어쩔 수 없이 했다고. 아, 쑥이 누나 어서와요. 아니, 그 어제 꿈에 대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지금 하고 있어요. 음, 다시 얘기할게요. 다시 얘기를 할게요. 어, 쑥이 누나 오셔서 다시, 네, 다시 설명을 할게요. 예, 다시 설명할게요. 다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다시 얘기를 할게요. 다시. 어, 다시 얘기를 할게요. 어제 있었던 일을 다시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게, 어, 제가 어제 꿈도 있었고, 어제, 어제 있었던 일을 제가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 쑥이 누나 다시 얘기를 할게요. 예, 잘 들어주세요. 혹시 시사 중이신 분들은 이 보지 마세요. 예. 어제 제가 무슨 일을 했냐면은, 음, 여기 용산 지하도 쪽이거든요. 지하도 쪽인데 지금 빨간불 보이시죠? 제가 이건 오늘, 오늘 아침에 일하면서 찍은 데입니다. 어, 여기 가는 길에서 찍었는데 일하면서 가는 길에서 찍었어요. 근데 지금 빨간색 보이죠? 빨간색 불. 저리 직진으로 하는 차선이었습니다. 파란색 불, 녹색 불이었고 당연히 어, 녹색 불이었는데 비 오는데 사, 그때 삼십, 삼십인가 사십인데 길을 그래 땡겼어. 하는데 요 신호등에 아니 애가 자전거 탄 애가 무단횡단하는 기라 놀래가지고 억 하면서 이렇게거든. 발을 그 다행히 발을 좀 뻗고 있었어. 뻗고 어 발을 좀 뻗고 있었는 게 몰라 그게 좀 덜 다쳤는 거 다 많이 다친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발을 뻗고 있다가 왼쪽 발을 찍혔어요. 엎어져 억 하면 찍혀 억 하면 넘어가 버렸지. 확 넘어간 게 아니고 어 확 이래 확 이래 넘어간 게 아니고 어떤 억 하면 넘어졌어. 나도 한 일 초, 이 초, 삼 초 만에 억 하면서 넘어졌거든. 발이 찍혔어요. 발이. 어 발이 찍혔는 게 이 사진입니다. 발이 찍혀서 피가 철철 나는 이 사진이라. 내가 합성해가면 절대 조작 아닙니다, 이거. 어. 그래, 이거를, 어, 닦아야 될 거 아닙니까? 어, 그래, 저번에 저, 교회, 예전에 그 교회 그 선도산 몰라. 하여튼 그 물티슈를 주더라고요. 제가 그걸 넣어놨었는데, 이때 사서 닦았어, 이거를. 어, 닦고, 지혈 하듯이 이래 막 짜내갖고 이렇게 감고 있었거든요. 임, 임시적으로. 가다가, 어, 그 오토바이 안에는 두 개가 실려 있었어요. 어, 음식 배달에 있어갖고, 그거를 줬거든요. 그거 주고 집에 왔어요. 아, 막, 근데, 발도 접질리고, 어, 뺄게, 이거. 징그럽다, 씨. 내가 봐도 징그럽다. 어. 그, <clears throat> 발이 좀 접질려서, 접질리고, 팔을 여기 뒤졌거든요. 뒤져갖고, 여기가, 안 그래도 이거 안 올라가는데, 어, 정말 안 올라, 안 올라가는데, 뒤져갖고, 와, 막 아파 죽겠는데, 근데 타박상 이런 거 없었어요. 어, 신기하게 타박상 이런 거 없어요. 어떻게 딱 뒤졌다고, 이렇게 딱 뒤졌는데, 여기가 너무 아픈 거라, 여기가. 더, 이, 이거, 이거, 이리 못 하는데, 와, 이거 자체를 못 하겠는 거예요, 막.
와, 그래 어제 방송에서 이게 할까 말까 하다가 또 저희 어머니 아버지도 보고 다현이도 보고 이래가 얘기를 안 했어요. 음, 그 영모님도 계시고 그냥 얘기를 안 했는데, 어, 쭉 들어보세요. 그래갖고 어제 아픈 거 참고 잤어요. 그래서 새벽, 어제 새벽에 깼을 거라. 새벽에, 아, 아파갖고 새벽에 병원을 갈까 말까 하다가, 아, 씨발, 병원을 가니라 하면서, 아, 아침에 갈까 하다가, 그래, 그래 잠을 어제 못 잤거든요. 잠을 못 자다가, 그, 이쪽, 이쪽, 이쪽하고 이 다리하고 너무 아프니까, 발가락하고 너무 아프니까, 막 왔다 갔다 하다가, 이거를 그냥 이쪽으로, 이쪽으로 해놓고 잤어요. 팔, 다리하고 이쪽으로 놓고, 이렇게, 이렇게 잤어요. 어, 이래 잔 거죠. 이래. 이래 베개를 여기 놓고, 이래 잔 거죠. 이래, 이래 잤어요. 어. 그래서 어떻게 잠들었어요, 새벽에. 잠이 들었는데, 거기서 꿈을 꿨어요, 꿈을. 음, 이제 꿈 얘기 시작됩니다. 어. 꿈을 꿨는데, 아니, 어떤 아가씨가 가방 하나를 딱 들고 내 옆에, 앞에 여기 있는 거라요. 그렇겠지. 뭔가 하면서 내가 했지. 이다혜가 아닌데, 이거 누가 하면서 내가 했거든. 이거 누굽니까 하면서 했더만. 그 정대, 정, 뭐, 정태, 제가 정태련이 했겠습니까? 아, 뭐라, 뭐라고, 딱, 내가 딱 뭐라 했냐 하면은, 내가, 뭐라 하더라. 내가 정태련이라 했나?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어른들 말하는 그런 말투 있잖아요, 말투. 어르신들 말하는 거. 내가 정태련이라고 하면서 이런 식으로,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셨어요. 그래가, 어, 씨, 뭐지? 하면서. 나는 그런 생각했거든. 그 꿈, 그 꿈이잖아. 나 그게 꿈인 줄 몰랐다니까, 그 당시에는. 그래, 이건 뭐, 이다혜가, 씨, 뭐, 내랑 뭐, 헤어지려고 작정을 했나? 여자를 집에 보냈노? 어, 진짜로 집에 여자를 보냈네. 이렇게 내가 속으로 생각했지. 아, 빨리 나가세요. 하면서. 나가라고. 어? 뭐 하는, 남자가 뭐 아니십니까? 하면서 했더만은. 갑자기 가더만 화장실을, 화장실을 가더라고요. 화장실을 딱 가는데, 와, 이거 좀 무서워 보여. 어, 좀 무서워 보여. 화장실을 딱 가면서 제 방을 다시 오더라고요. 어, 진짜 무서운 얘기입니다. 왔는데, 내가 깜짝 놀랐어요. 와, 사람 이게, 사람 이게 다리잖아요. 다리잖아. 여기가 무릎이라 칠게요. 어, 아니다. 이거를, 잠깐만요. 잠깐만 있어보세요. 네, 이걸 좀 갖고, 잠깐만 있어보세요. 잠깐만. 이걸 좀 써야겠다. 야, 이거 유용하게 쓰네. 어. 이또 무서운 얘기예요. 내 거짓말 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요. 꿈이야, 꿈. 어, 승우야, 모르겠어. 왜? 할 말 있나? 뭐 물어볼 거 있나? 카톡 온 거 봤다. 어, 내 요거 하고, 어, 카톡 보낼게. 내 그림을 잘 못 그려요.
그 대충 그렸어. 근데 그림은 못 그려. 이게 사람 다리예요, 다리. 다리고 여기가 검은색 무릎이에요. 무릎인데 여기 발이라 칠게 없어. 여기 없어. 무릎하고 여기밖에 없어. 어. 여기 발이 없어. 발하고 다리가 좀 없어. 이쪽에 없어. 무릎하고 조금밖에, 다리가 조금밖에 없어, 이거. 어, 근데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우와, 나 진짜 막 꿈에서 기겁을 했어. 기겁을 했어. 와, 다리가 다 있는 게, 온전하게 다 있는 게 아니고, 어, 무릎에서 조금만 했어. 발이 없어요. 발이 없고. 다리 잘린 사람인 줄 알았어. 처음에, 진짜 꿈에. 우와, 씨발, 가라 하면서 했지. 이게 내, 그래, 그래, 이제 꿈인 줄 알았죠. 우와, 씨발, 좋대, 조졌다 하면서. 씨발, 꿈이라 하면서. 가막 찔렀거든요. 가라고. 가라고. 그 불 킬락 하니까 안 일어나. 못 일어나겠어. 어, 못 일어나겠더라고. 못 일어나는데, 그, 그 조상님을 생각할게요. 그 조상님이, 나이가 갑자기, 나이를 그때 내가 구분을 못했는데, 이십 대 한 중반에서, 어, 후반 정도 됐을 겁니다. 그 얼굴을 하시더니, 그 연예인 얼굴로 되는 것 같아. 억수로 이쁘시더라고. 반, 반, 그 반, 단발머리에, 단발머리에, 어, 굉장히 이쁘신 분으로 그 딱 나타나더니만, 저보고 씩 웃으시는 거예요. 씩 웃으시더만, 저 옆에 누우시더라고요. 어, 누우시더니, 제 다리를 쓱 쓰다듬더라고요. 어, 한번 쓱 쓰다듬고, 다리를 한번 쓱 쓰다듬더라고. 그래가, 이러면 안 됩니다 하면서 막 했지, 꿈에서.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안 돼요. 아, 막 이러면 안 돼요 하면서 이렇게, 그래 깼는데, 그 팔하고 다리가 안 아파요. 어, 정말로. 내가 그저 진짜 아팠다니까. 팔하고 다리가 안 아파요. 어, 그 얘기를 내가 하려고 하는 겁니다. 팔하고 다리가 안 아파요, 지금. 어, 팔, 진짜 이까지는 못 놀랐어, 아파갖고. 어. 다행히 없고 나서부터 내 잠을 잘못 잤는가, 여기까지 안 올라까지 올라가. 더 올라가. 내 진짜 거짓말하는 거 아니라, 정말 거짓말하는 거 아니라. 그렇게 했는데, 한번 슥 쓰다듬고 나니까, 그냥 막 하고 깼는데, 팔다리가 안 아파. 아, 나 지금 그 목은 원래 계속 아프거든요. 한 번만 더 나와서 목 한 번 봐줬으면 좋겠어, 목. 아, 나 이제 목 아파 죽겠어, 진짜로. 목은 회사 다니면서 계속 아픈데, 아, 진짜 조상님이시면 제 목 와서 목 한 번만 더 눌렀으면 좋겠어요. 아, 좀 봐줬으면 좋겠어요. 나 목이 너무 아파요, 진짜로. 음. 어, 그 얘기 하려고 했어요, 그 얘기. 어, 그게 답니다. 어. 그래서, 아, 네. 그 조상님이라 생각해. 그 성도 저랑 같으시고 이러니까, 야, 내 조상님이 아니었을까. 어, 그 짐작해보는 거예요. 어, 그 얘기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얘기. 어, 근데 그 얘기 하려고 하는 거라. 딴 거 없어요. 다른 얘기 없어요.
어씨, 다 나가셨네. <laughs> 다 나가셨네. 이거 삭제하자. 사진 삭제하고. 너무, 너무, 내 꿈 얘기를 괜히 했나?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그 얘기. 어, 그 얘기입니다. 그 얘기. 다요. 꿈 얘기 끝. 아, 이거 휴지 됐노. <clears throat> 네. 꿈 얘기 끝. 승우야, 왜 카노? 여기서 얘기하면 안 되나? 방송 끝나고 카톡 할게. 뭐 때문에 카나 모르겠네. 그 얘기 하려고 한 거라. 딴 거 없어요. 근데 한 번만 더 와서 제 목, 목만 좀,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목이 진짜 계속 아파요. 음, 목이.